출발했습니다.
이거는 멘탈 공격일 수도 있겠습니다. 전 단순히 역로비나 아니면 이런 걸 할 줄 알았었는데 캐슬을 갔다는 건 지금 송용준 선수 흔들면 충분히 흔들린다, 이런 이유일 수도 있어요.
코스 자체가 낙하하는 구간들이 많기 때문에 공중에 차체가 떠있을 때 이재혁 선수가 뒤에서 들이받아버리면 일찌감치 승부를 할 수도 있는데,
어, 네, 안쪽으로 살짝 사고 났는데 이재혁도 좀 휘말렸습니다. 그러면서 송용준은 위쪽으로 올라가요.
아니면 이재혁 선수가 이걸 골랐을 때 오늘 어, 오늘 펜드래곤 캐슬을 본인이 팔 등한 기록밖에 없거든요. 여기서 뭔가 자존심 회복을 하고 싶은 건지, 하지만 멀어졌어요.
어? 한 명은 왼쪽, 한 명은 오른쪽인데 어쨌거나 발판 밟는 구간까지 어느 정도 줄어들 거고 여기서 싸움 안 하는 게 오히려 대형 사고의 위험은 더 떨어질 겁니다.
네. 약간 점프 점프하는 그런 구간들이 많기 때문에 거리 차이가 좀 있어도 뒷가속을 이용해서 금방 잡을 수 있다라는 판단이 있을 거고요.
자, 이제 다시 한번 붙어줬습니다. 송용준이 약간 앞서 있습니다만 이재혁도 아, 이거 노릴 만한 그런 거리죠, 이렇게.
그리고 시, 시, 순간순간 신경전 송용준 선수 살짝 부스터 타이밍 꽈주면서 걸고 막 이러는데 양 선수 대단해요.
자, 지금 공격의 키를 오히려 송용준 선수가 쥐고 있거든요. 뒤쪽에서 상대방 떴을 때 총 밀어버려야 되는데 이재혁 선수 라인이 압도적으로 더 좋았어요.
하지만 뭐 이재혁이 얼마나 잘하는지를 우리가 알고 있는데 송용준이 지금 이런 그림을 만들어낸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대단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것만으로 만족하지 않겠죠. 송용준도 이거 먹고 싶을 거예요.
과연 두 선수 서로 다른 라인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붙어가면서 신경전 끝까지 갈 것인지 일 랩과 비슷한 느낌.
송용준 선수가 조금 크게 흔들었거든요.
어,
오!
여기서!
송용준!
그런데 이재혁 선수가 삼고 회복이 됐기 때문에 오히려 예!
그리고 그렇죠. 부스터 없어서 뉴커팅 가야 되고 이러면 이재혁 선수가 결승선을 향해 먼저 가겠는데요.
빌드가 꼬였습니다. 빌드가 완벽하게 꼬였어요.
이 대 일로 앞서있던 이재혁, 송용준의 이 충돌을 견뎌내면서 결국은 이공이오 에스케이티 파이브지 점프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투 개인전을 얻어냅니다. 이재혁!